찬송가 449장 찬양드림으로 5월 30일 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49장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함께 고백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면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귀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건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뿐 아니라 더욱더 주를 의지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빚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이 시간 간구하오니, 그리고 온전히 순종하고자 주님 앞에 머리를 숙여오니 주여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또 주님 안에서 즐겁고도 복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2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2장 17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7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들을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같이 하겠습니다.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구원의 능력이자 믿음을 가지게 하는 복음을 전개해 나가면서 먼저 하나님의 진노부터 말했습니다. 타락할 대로 타락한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유대인들까지도 어떠합니까? 율법으로 판단하여 심판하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그렇다면 누가 진정한 유대인인지, 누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인지를 중대한 문제를 제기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8절과 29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표면적인 유대인, 즉 겉으로 드러난 유대인이라는 사실이 유대인됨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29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오직 이면적 유대인, 즉 내면적으로 유대인이 되어야 진정한 유대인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 많은 유대인들이 표면적 유대인이 표면적 유대인의 자리에 머물 수밖에 없었던 원인은 무엇입니까? 우리 시대에도 많은 신앙인들이 아직도 표면적인 신앙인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데 대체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첫째로 종교적인 특권에만 집착하여 종교적인 책임과 의무에 태만한 까닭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유대인이 자랑하는 종교적인 특권부터 열거하고 있습니다. 17절과 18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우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아멘. 유대인들은 먼저 자신들이 유대인이라는 사실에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인이란 하나님을 찬양하는 백성이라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렇게 유대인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백성이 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큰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은 혈통만 아니라 율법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에서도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율법을 들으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자체도 특권입니다. 또한 율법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까지 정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조차 분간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대인은 종교적인 지식만 아니라 도덕적인 지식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런 종교적인 특권에만 집착했지 그 의무와 책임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기까지 했습니다. 특권을 가진 자답게 그 의무와 책임까지 다해야 하는데 사실 그렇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믿는 우리들 또한 어떠합니까? 우리 또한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이런 놀라운 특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종교적으로만 아니라 도덕적으로도 그런 놀라운 지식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또한 이런 특권에만 집착한 나머지 혹 의무와 책임을 다하고 있는지 우리는 이 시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로 유대인들은 타인을 가르치는 일에는 열중하면서도 자신을 가르치는 일에 대해서는 어땠습니까? 그만 실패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또 다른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먼저 자신들이 맹인들의 길을 인도하는 자라 자처했습니다. 그리고 20절에서는 어리석은 자를 깨우쳐 가르치는 교사로, 또한 어린아이, 즉 미성숙한 자들을 가르치는 스승으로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맹인과 같은 그런 이방인들을 인도하는 자일 뿐 아니라 나아가 어리석게 거지하는 사람을 깨우치는 진정으로 깨달은 사람이고, 더 나아가 미성숙하기까지 하는 그런 사람들을 성숙시키는 그런 교사로서까지 자신들을 여겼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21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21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아멘. 이러한 사도 바울의 지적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날카로운 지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사실 그럴 때가 적지 않습니다. 때로는 남에게 대해서는 굉장히 기대를 걸면서도 동일한 기대를 우리 자신에게 갖지 않습니다. 남을 비판하는 데 사용하는 비판 기준을 자신의 삶을 달아보는 기준으로 사용하지 못할 때도 적지 않습니다. 남을 비판하는 일에는 매우 엄격하면서도 자기 자신을 비판하는 데에는 지나치게 관용하곤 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 자신의 기준에서 벗어나면 틀렸다, 부정한 짓을 했다 말하면서 자신이 그렇게 하면 당연한 권리라 변명하기까지 합니다. 또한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우상 숭배자라 지적하면서도 성경을 읽을 때에 탐심은 우상 숭배라는 그런 지적하는 말씀을 그냥 지나치곤 합니다. 심지어 성경에서 말하는 온갖 죄를 저지르는 이웃에 대해서는 비판하면서도 성경대로 살지 못하는 자기 자신이 잘못되었다 그렇게 말하지 못하곤 합니다. 이런 내로남불이 정치에서만 만연한 것이 아니라 다름 아닌 바로 우리 믿는 자들에게 만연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만 아니라 우리 또한 표면적인 신앙인의 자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종교적인 특권에만 집착한 나머지 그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타인을 가르치는 일에 열중하면서도 정작 우리 자신을 가르치는 일에 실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유대인들이 표면적인 신앙인으로 머물 수밖에 없었던 것은 신앙의 상징에는 애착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신앙의 내용에 대해서는 오히려 무관심하기까지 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종교적인 상징이라 할 수 있는 그런 할례를 행했습니다. 할례 의식은 유대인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나타내는 외적인 상징입니다. 오늘날에는 할례나 무할례를 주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상징에 부합하는 삶의 내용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조차 할례를 행할 때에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외적인 상징으로서의 행위가 아니라 마음에 할례 있다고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 선지자를 통해 진정한 할례는 마음의 할례임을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상징에 대한 애착을 가졌지만 그 의미를 제대로 추구하지 못하는 이중성을 띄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 교회 성도들의 경우 신문 앞에 정신교회라는 교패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회 교인이라는 그런 표시입니다. 그렇다면 그 가정에서 어때야 됩니까? 찬양의 소리, 예배의 소리, 기도의 소리가 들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구체적인 음성이 들리지 않더라 하더라도 예수의 향기를 바라면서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난 자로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인답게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세례 자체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세례받은 자답게, 예수님을 고백한 자답게 믿음을 가지고 이제 믿음으로 살고 믿음의 향기를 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라기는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지만 외적인 상징, 표면적인 상징만 붙들고 있었던 유대인들, 이런 유대인들을 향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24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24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을 향한 이러한 사도 바울의 지적은 사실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믿는 자들을 향해서 하는 지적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표면적인 신앙인, 외적인 것에만 추구하는 그런 신앙인이 아니라 내면적인 신앙인, 우리 속까지 진정한 신앙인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때문에 모독당하고 또 땅에 떨어지는 일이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이제 하나님께 진정한 영광만 아니라 존귀와 찬양을 드릴 줄 아는 신앙인답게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 더 엄격해야 됩니다. 참된 신앙을 온전히 추구하며 살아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표면적인 신앙인이 아니라 이면적인 신앙인, 진정한 신앙인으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만 아니라 우리 온 성도들 다음 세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서 나라와 민족과 그리고 열방을 향해서까지 함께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제 유대인들을 율법으로 하나님 아버지 판단하실 뿐만 아니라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면서 진정한 유대인이 누구인지를 하나님 아버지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표면적인 그런 유대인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이면적인 유대인, 나아가 진정한 유대인이 될 것을 아버지 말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또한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겉으로 드러난 그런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진정한 신앙인으로 살아갈 것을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눈에 보이는 아버지 겉으로 드러난 것만 하나님 아버지 따지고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신앙인을 추구하는 아버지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말할 수 없는 특권과 하나님 아버지 축복을 주셨건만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진정으로 추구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하나님 아버지 그 율법으로 심판받기까지 하는 그런 유대인과 같은 아버지 그런 신앙인을 아버지 신앙인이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에 대해서 더 엄격할 뿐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참된 신앙을 추구하며 살아나가는 아버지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모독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아버지 찬양과 존귀를 온전히 드릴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아버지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빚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아버지 엄격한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 대해서 더 엄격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진정한 신앙으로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자신부터 먼저 파악하면서 아버지 철저하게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이러한 진정한 신앙인이 아버지 우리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 성도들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가 아버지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40주를 맞이하는 우리 교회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의 40년만 아니라 주님 오실 그날까지 아버지 그렇습니다. 표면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이면적인 그리스도인, 진정한 아버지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앞으로도 에벤에셀의 은혜를 베풀어 주어서 이 세상에서만 아니라 영적으로 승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모든 것을 도로 찾고 회복하는 은혜만 아니라 진정한 평강이 넘쳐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하기 위해 온전히 주님만을 경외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영적으로 깨어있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 진정한 영적 각성과 부흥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자녀와 후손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 청년들의 발걸음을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정치적으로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아버지 나아가 사회적으로 모든 방면에서 온전하게 설 수 있는 이 나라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저 북한만 아니라 열강에 둘러싸인 이 나라까지도 하나님께서 온전히 주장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평화만 아니라 아버지 열방 내에서 세계를 낚여서 아버지 나아가 큰 이로움을 베풀 뿐만 아니라 아버지 선교의 사명까지 감당하는 이 나라 이민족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쌤들만 아니라 아버지 해외 선교단체와 아버지 나아가 미자립교회만 아니라 기관과 선교단체를 통해 이 나라 이민족만 아니라 열방까지도 하나님 앞에 돌아온 일에 더욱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힘든 암치료의 과정을 밟아나는 성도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수술 회복된 여러 성도들, 그리고 병상에 계시는 성도들, 너무나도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아버지 그동조차 힘들어하는 어르신들만 아니라 부모님들까지 일일이 기억해 주셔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놀라운 특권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일찍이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이 특권에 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책임과 그 의무를 다하면서 오늘을 살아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타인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그렇게 엄격해 하면서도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도 아버지 실패하고 넘어지곤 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 자신에 대해서 더 엄격하고 우리 자신을 온전히 말씀 가운데 세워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아가 이제 하나님 아버지의 눈에 드러나는 그것에 매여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신앙을 추구하며 살아나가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주님을 찬양하는 자로서 우리를 세워주셔사오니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뿐만 아니라 우리를 통해 예수의 향기가, 믿음의 향기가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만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가족과 자녀들, 온 성도들만 아니라 다음 세대가 하나님 아버지 곁으로 드러난 그런 신앙인 정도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참된 신앙을 추구하는 이 시대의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하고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